안녕하세요, 킹독자 여러분, 킹계인간입니다. 얼마 전에 올린 영상이 개떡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좀 듣기 편하신가요? 배경음을 좀 바꾸고 볼륨도 좀 조절을 했는데 얼마 전에 제 영상에다가 구독자님께서 피드백을 주셨어요. 배경음이 너무 크다고. 그래서 목소리를 키우던지 배경음을 줄이던지 하셔라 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바로 반영을 했습니다. 반성하지 않는 삶은 살 가치가 없다는 소크라테스의 유명한 명언이 있죠. 저는 그거 바로 반영하죠. 네, 킹독자님의 사랑이 있기 때문에 저도 이거 가능한 거라고 생각은 해요. 사랑 관련된 주제 오늘 갖고 왔습니다. 바로 자가라 사렙 특성이에요. 사렙은 자가라 공격 스타일이 변하는 구간입니다. 일 렙이랑 관련이 있어요. 지난번 일 렙 특성 영상 복습 한번 해볼게요. 감염이 제일 베이스라고 했죠. 거진 감염 간다고 했죠. 일부 맵만 에바키 떨어지는 거 요걸로 간다고 했죠. 그리고 맹독충 사거리 길어지는 거는 찍지 않는다, 요렇게 말씀드렸어요. 감염 특성 갔으니까 여러분 뭘 가야겠어요? 사렙 특성은 당연히 상식선에서 세 발씩 나가는 걸로 보통 갑니다. 왜냐면 세 발씩 나가줘야지 어, 공성, 공성에 대한 그 실적이 누적되기 때문이에요. 그래가지고 감염 특성이랑 서로 시너지 효과가 나면서 우리 원거리 돌격병이 굉장히 세지기 때문이죠. 그래서 감염이랑 요 삼 연발 나가는 거랑은 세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중요한 거는 바로 그 다음 어떤 걸 가냐라는 거예요. 만약 에바키, 에바키 떨어지는 거 갔을 때는 독댐 하는 걸로 가느냐, 아니면은 띠링띠링 동전소리 나면서 딜이 조금씩 세지는 걸로 가느냐라는 겁니다. 제가 볼 때는 독댐으로 가면 안 되고요. 제가 자가라 오천 판 하면서 깨달았습니다. 그걸로 가면 안 되고요. 동전소리 나는 걸로 가야 합니다. 그래서 왜 이걸로 가야 하냐에 대해서 오늘 다뤄볼 거예요. 독댐으로 가면은 일단 단점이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첫째는 독댐 자체가 비효율적입니다. 이게 쓰려면은 어 일단 때리다가 스킬을 딱 쓰고 그 다음번 나가는 독침 딱 한 방에 독이 묻어져서 나가요. 예, 그거 하나 잘 맞춰야 돼요. 그리고 쿨도 굉장히 깁니다. 길어요. 그러니까 손도 많이 가고 쿨도 길고 하니까 아, 이거는 굉장히 비효율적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두 번째, 오케이, 그래요. 첫 번째는 약간 피지컬 문제라고 봐요. 근데 딜 그 자체가 별로 그래요. 맞아도 뭐 기스 같은 건 안 하니 별거 없어요. 우리 롤에서 티모 같은 거는 그래도 쿨도 좀 짧고 실명이란 것도 있지만 요거는 별로예요. 데미지도 별로 없어요. 그리고 겐지 무적 쓰고 메디브한테는 무용지물이에요. 세 번째는 이게 중요한데 이거 쓰려고 집착하다가 자가라 뒤집니다. 자가라는 주력들이 소환수예요. 소환수. 자기가 때리려고 집착하면 안 돼요. 예, 그래서 동전 딜로 가야 되는데 동전 딜은 세 가지 당, 장점이 있어요. 첫 번째는 동전 소리 일단 좋아요. 청감, 개 오지고요. 중독성이 있어요. 두 번째는 딜에 집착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백 이상부터 딜이 나와요. 삼 번은 스택에 집착하지 않으니까 한타 할 때 무리 안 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외가 있는데 시체 포식자 쏘고 세 발로 가는 거 있어요. 블랙하트 항만이에요. 제 영상이 개떡상하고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